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비누 거품 미터로 유량 보정 시 1리터를 통과하는데 총 4번 측정한 결과 25.5초, 25.3초, 26초, 25.8초였대요. 이 펌프의 평균 유량을 구해라. 평균 유량은 이제 평균 채취 시간분의 통과 부피죠. 그럼 평균 채취 시간은 어떻게 되냐? 이거 평균이죠. 그럼 평균 내면 되는 거예요. 4분의 25.5 더하기 25.3 더하기 26 더하기 25.8 이렇게 하면은 25.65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넣으면 되는 거죠. 자, 통과 부피는 1리터죠. 그리고 채취 시간은 25.65초죠. 근데 이거 분이죠. 그래서 이제 1분은 60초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환산되죠. 그럼 단위 같죠. 계산하면은 2.34리터 per minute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공식만 외우면 될 것 같네요.